구독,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알지? 얘들 안녕, 문쌤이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번에는 어, 이천이십이 개정 고일 공통영어 이 ybm 박준언 이과 본문 Further Reading, further, further, further 나가자 <laughs> 이런 건데, 자, 여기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학생들은 잘 보길 바란다. 오케이? 보너스 강의에 해당되니까 이, 이런 강의 없을 가능성도 높잖아. <laughs> 알지? 오케이? 어, 친절한 문쌤 맞지? 맞아? 자, 갈게. Here we go. <clears throat> Droughts and hunger stones. 자, 그래서 가뭄과 뭐야 이거? Hunger stones라는 게 나오네? 그래서 그 hunger가 배고픔 돌, 그지? 배고픔 돌 이런 게 있나 봐. 기근돌, 기아돌. 그래서 a warning from the past, 과거로부터의 경고 이런 게 나오네. 그지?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오케이. 자, 그래서 in the summer, 뭐 계절, 뭐 월, 연도 앞에 in 쓰는 거 보이지? 이천이십 년 여름에 during the worst drought. 역시 during 본문 강의에서 가르쳐 줬지? during 언제 쓴다고? 한 묶음 기간, 최악의 가뭄, 그지? 가뭄으로 얘기하면 되지. 뭐, 뭐 삼십구 일, 뭐 사십구 일, 뭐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지. 그래서 한 묶음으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 그럴 땐 during. 됐지? 자, 그래서 그 최악의 가뭄 동안 언, 언제? In 어, five hundred years. 오백 년 만에, 오백 년 내에서 어디에서? 유럽에서, 유럽 내에서. 알겠지? 유럽에서 오백 년 만에 최악의 가뭄 동안 a stone, 돌이 있는데, 어떤 돌이 있는데, 그지? 어떤 돌. 원래 stone이란 건 셀 수 없는 거거든. 그런데 이렇게 뭐 그 어떤 개체를 얘기할 때 어떤 그 특별한 돌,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셀 수 있기도 해. 어, stone이잖아. 그지? <laughs> 자, 그래서 봐봐. known as 특별한 개체지. A hunger stone 이렇게 보이잖아. 이해됐지? 알았어. 에이에스엠알. 어, 선생님 그거 어 오랜만에 하십니다. 에이에스엠알. 그래, 가끔 해야지, 자식아. <laughs> 알았어? 근데 근데 진짜 그거 왜 하시는 겁니까? 야, 집중하려고 하는 거지, 자식아. <laughs> 왜 그 자꾸 자식아라고 그러십니까? 너 혼날래? 알았어. 미안해. 아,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기아돌, hunger stone, 그치? 어, 배고픔 돌로 뭐뭐로서 알려진 이런 거지. known as를 쓴다는 거. 이런 돌이 주어지? 이게 발견되었다. 과거 얘기니까. 이거 과거 시점이 분명히 보이지? 뭐, 그지? 어, 최악의 가뭄 동안에 이천이십이 년 이런 것도 보이고. 그러니까 was. 이거 수시태 따지라 그랬지? 수, 시제, 태. 그지? 단수이고. Stone이 단수고, 시, 시간은 과거고, 태는 수동태고. 이해 완전히 됐지? 그래서 발견한 게 아니고 발견되었다. 어디에서? In a Czech town.
그지? 어, 체코. 우리나라에선 체코라 그러지? 이거 발음이 체크야, 체크. 알겠지? 체크 town에서 along the Elbe River. 그지? 그 엘베강이라고 그러지? 우리나라에선. 그래서 Elbe River. 어쨌든 엘베강을 따라서 체코 마을에서 돌 하나가 뭐 Hunger Stone이라고 알려진 돌 하나가 발견이 됐대. 자, 봐봐. 요거 a stone으로 가고 있었지. 근데 이제 그 돌이 정해졌지. 그러니까 the stone으로 바뀌었지. 요거 흐름 어떻게 이해되지? 그래서 그 돌, 돌은 had a sentence, 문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 그 문장이 써 아니면 쓰여져? 쓰여지지. 그러니까 written일 거 아니야. written. 어렵지 않지? 쓰여진. 그리고 여기 플러스 알파 있으니까 뒤에서 수식. 그지? 그 위에, 그 돌이지? 그 돌 위에 쓰인 문장 하나가 있다. 근데 어떤 문장? That read. 요거 that의 그 선행사는 a sentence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아, that read가 아니고 미안해, 미안해. 요거 발음은 read라고 읽어야지. 왜냐하면 이거 과거였잖아, 과거. 과거 시제야, 과거 시제. 그래서 해석도 뭐뭐라 적혀 있었다. 이거야. 이해됐지? 뭐뭐라 적혀 있었다. 뭐라 적혀 있나? If you see me, then cry. 너네 if절에 then 보이지, 요거. 요거 if 강조하는 거야. 알겠지? 네가 날 보면, 그지? 그러면 울어라, 이 자식아. <laughs> 이러는 거야. 어, 이거 맹랑한 돌이네. <laughs> 장난 아니네. 그지? 웃기는 돌 아니야? 응? 완전 도라이네. 자, 그래서 어, 말장난을 좀 해봤어. 자, 그래서 the 역시 the hunger stone. 자, 그래서 구체화시키지? 어, 미안해, 미안해. 화면 흔들려서 미안해. 내가 좀 쳤다. 음, 그래서 그 기아돌, 그러니까 그 배고픔 돌, 돌인데 found 발견되는 돌이야. 어디에서? In rivers 강들에서 across Central Europe 어, 중부 유럽이지. 중앙 유럽, 중부 유럽 전체에 걸쳐서, 뭐뭐에 걸쳐서, 뭐뭐 전체에 걸쳐서가 across라는 전치사. 알겠지? 자, 그래서 중앙 유럽, 중부 유럽에 걸쳐서 강들에서, 오케이? 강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야. 여기에서 발견되는 기아 돌들, 돌들이 있나 봐. 오케이? 얘네들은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remain underwater. 그지? 물 속에 있다. 이 remain이란 동사는 마치 비동사나 마찬가지야. are underwater. 이거나 마찬가지라고. 알겠지? 왜? 비동사류거든. 알겠지? 뭐 remain, keep, stay 이런 거 있잖아. 비동사로 바꿔도 돼, 사실. 응? 독해할 때. 알겠지? 어, 물속에 있대. 이런 돌들이. 아까 주어가 뭐였어? <clears throat> The hunger stones. 복수였지? 그러니까 remain. S 붙으면 큰일 난다. S 틀려요. 이해됐지? However, 자, 일반적인 얘기를 하거나, 그지? 추측을 하거나 이럴 때, 그지?
뒤에 나오는 문장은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가 많아. 어? 예를 들어서 민석이는 잘생겼다. <laughs> 그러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라고 하고 싶어? 하지만 이 얘기 막 기대되지 않아? 그래서 흐름 잘 보라고. <laughs> 알겠지? 그래서 내가 중요한 얘기 하는 거야. 일반적인, com, 어, typically 보이잖아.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그지? 여기에서 힌트 잡자. 그래서 however. 보이지? 하지만 when droughts occur, 요거 occur가 뭐야? echo! 요게 아니고 happen이잖아. happen. 그지? 기초 단어 이제 이거. 알겠지? 자, 그래서 그 가뭄이 droughts지, 가뭄들 뭐 한 번 일어나는 게 아니고 뭐 저 때도 일어나고 저 때도 일어나고 이럴 테니까 가뭄들이 발생하고 and water levels retreat. 요 단어도 괜찮네. 뒤로 물러나는 거야. 그 물 수위가 뒤로 물러나면 낮아지는 거지 결국. 그래서 retreat, 어? retreat란 단어를 쓰는 거야. 됐지? 요것도 water levels, 요 S 붙었으니까. 자, 어쨌든 가뭄이 생기고 그 물 수위가 낮아질 때, 그치? These stones, 이 stones들은 어떻게 된다? Become visible. 됐지? 그래서 보이게 된다. Visible, 눈에 보이는 거야. 여기 응? 동사 보어 보이지? 보이니까 visible이지? <laughs> 요것도 말장난 좀 해봤어? <laughs> Visible, 눈에, 그러니까 보일 수 있는. 자, 그래서 the stones are significant. 자, 그 돌들은 중요하대. 야, 너네 뭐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그럼 이유가 나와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접속사 because 나오겠지. 왜 중요하냐? 그지? 주어 동사도 나오겠지. 왜? because니까. Because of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건 접속사니까. 이해됐지? 이거 기초야, 기초 이제. 자, 그래서 그것들이, 그 stone들이 bear, bear이라, bear라는 건 여기에서 have지, have. Have나 마찬가지야. 가지고 있대. <clears throat> 그래서 records of the past, 과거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 아, sorry. Records, records of the past severe drought. 요거 severe가 나왔네. 과거의 극심한 가뭄의 기록, 가뭄들의 기록, 요런 것들을, 기록들을 가지고 있대. 알겠지? 이해됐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 깔끔하지, 문장들이 일반적으로. 자, 그 다음에 또 볼게. 그래서 drought는 가뭄들은 항상 이거 수 신경 써서 해석하고 그래라. 그래서 가뭄이란 건 그냥 근데 그 뭐야 연습할 땐 그러는데 일반 해석할 때는 그냥 가뭄은 이렇게 가뭄은 야기한다, cause 일으킨다.
Reduced harvest. 이게 수확이지, 수확. 수확량. 근데 줄었지, 수확량이. 그래서 줄어든 수확량. 이거랑 fruit, 어, food shortage. Fruit, 어, 발음이 막 이상해진다. 너무 급했어, 마음이. 그래서 식량 부족, 그지? Shortages, 그지? 식량 부족과 and hunger, 그지? 굶주림을 일으킨대. 가뭄이 그렇겠지. 물이 우리 생명의 근원 아니야. 공기, 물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 제일 중요하잖아. 그지? 그래서 especially for the poor. 특히 누구한테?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무래도 그 일단 돈 없으면 물건 같은 거 못 사고 특히 물을 못 사겠지. 물과 관련된 물품 그런 걸 못 사겠지. 그러니까 the poor 요것도 좀 알려줄게. Poor people 요렇게 생각하면 돼. The 플러스 형용사가 복수 보통 명사가 됐다. The 플러스 뭐가? 형용사가 복수, 복수야, 복수. 그냥 복수 보통 명사가 됐다. 복수 명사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렵지 않지? Poor people. 어쨌든 poor people이라는 거. 이거 몰라도 돼. 그냥 poor people 알면 돼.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알면 돼. 이해됐어? 오케이? 이거, 이거를 뭐 어떻게 시험에 어떻게 내? <laughs> 알았지? 오케이? 자, 그래서 어쨌든 가난, 중학교 때는 낼 수 있다. 아니, 자세한 얘기는 안 할게. <laughs> 자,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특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런 안 좋은 것들이지. 감소된 수확량, 식량 부족, 굶주림 같은 걸 야기한대. 그래서 the words, 그지? 만약 네가 나를 보면, 그지? 그러면 울어라 라는 the words, 그런 단어들, 말들, on the hunger stones, 그지? 기아석, 어? 배고픔 음? 돌 위에 있는, 돌 위에 적혀 있을 테니까 on을 쓰는 거야. 이런 단어들은 are believed, 믿어진다. 뭐라고? To warn of these hardships. 이러한 어려움들을, 어려움들에 대해 경고하는 거로 어, 믿어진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그리고 또 뭐 하는 거로? To urge people. 사람들에게 권장, 촉구하는 거로 믿어진대. 뭐 하라, 뭐 하라고? 자, urge란 단어가 나오니까 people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는 거고 to be prepared. 준비되어 있다. 이게 be prepared지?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뭐 하라고? 준비되어 있으라고 촉구한다고 이렇게 믿어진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어? 자, 그러면 요 문장이 좀 그 중요하겠네. 중요할 수도 있네. 요 문장을 어, they를 주어로 해서 써라, 바꿔 써라 이러면 어떻게 하니? 그래서 They 아니면 they 말고 people 어 요렇게, 응? 주어를 딱 놓고 이걸 다시 써라. 이러면 어떻게 쓰면 돼? Are believed. 요거 수동태잖아. 그냥 believe로 쓰면 돼. believe. 그지? 그 다음에 어떻게? That 이렇게 써주면 된다. that절, that절을 살려주면 돼. 그리고 are believed 앞에 있던 요 주어 있지. 응? 이 주어가 어? 어, 원래 문장, 문장의 주어가 that절 속 주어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간다고. 주어가 뭐였니? The word, the words on the hunger stones. 요거라고 치고. 알겠지? 그래서 이게 뭐 한다고? 조금 지면의 한계상 one 어떻게? one of 어쩌고 and urge 요렇게 해도 되고, 아, 요렇게 해야지. 요렇게. 알겠지? 그래서 요렇게 어렵지 않아. 요거 그냥 갖다 쓰면 돼. 여기 I believed 앞에 the words on the hunger stones 요거 보이지? 요거를 that절 속에 집어넣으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to 부정사라고 돼 있는 건 그냥 어, 그 동사 그대로 쓰면 다시 쓰면 돼. and urge. 여기 뒤에도 그대로 쓰면 돼, 계속. 아, 여기 안 보이니? 미안, 미안, 미안. <laughs> 그래서 여기 the words one of 어쩌고 and urge 어쩌고 그대로 쓰면 돼. 이해됐어? that절 속에. 그러면 거꾸로 요 문장을 보여줘. People, they 요 문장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요거 the words on the hunger stones 요걸 주어로 해서 다시 써라. 그러면 이 문장 쓰면 돼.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That절 속 주어. 따라해봐. That절 속 주어. 어, that절 속 주어. <laughs> 민서 고마워. <laughs> 어, 아닙니다. 자, 그래. That절 속 주어를 앞으로 뺐다고 얘기하는 거야. That절 속 주어가 앞으로 나왔지. 그런데 that절 속 주어가 복수지. 그러니까 are. 그리고 이 동사가, 그지? 동사가 어떻게 돼야 돼? 어? 수동태로 바뀌어야지. That절 속 주, 어? 요 동사가. 그지? 그러니까 are believed. 그 다음에 that절이랑 같이 놀던, that절이랑 같이 놀던 이 one, 요거 있지? 그래서, 어, 다시. 그래서 요 one, 아, one이랑 요 urge, 요거 있잖아. <clears throat> 요거는, 어, that절이랑 더 이상 같이 안 놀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로 바꿔줘? to로 바꿔주는 거야. 이해됐어? 요런 거야. 요 정도 할게. 오케이? 자, 그래서 그 뭐야, 이런 그 단어들은 뭐라고? 그 이런 어려움, 어려움들에 대해서 요거 one of가 왜 쓰였냐? 요것도 조금 잘 알아도 of는 여기에서 뭐뭐에 대해서 경고하는 거야.
만약에 of가 없으면 이 어려움한테 경고하는 거야. 알겠지? <laughs> 이해됐어? 그러니까 틀리네. 어려움한테 뭘 경고를 하니? 그지? 오케이? 자, 그래서 one of these hardships. 자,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뭐 to be prepared, 대비하라고, 준비가 되어 있으라고 촉구하는 거로 여겨진다. 믿어진다. 이런 얘기야. 어우, 어려운 거 잘 넘어갔네. 자, 그래서 이거는 서술형으로, 아이고, 조금 또 건드렸다. 서술형으로 대비를 하자. 서술형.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문장 가볼게. <clears throat> Considering으로 시작하고 있네. ing로 시작한다. 뭐뭐를 고려하면, 고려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왜? ing 나오고 동사가 안 나왔어. 쉼표가 찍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뭐를 고려할 때. 이해됐니? <clears throat> 그래서, 자, 그래서 the continuation of climate change. Continuation 요거 철자도 좀 주의하고, 기후변화의 지속성, 이거를 고려할 때 experts warn that. 자, <clears throat> 전문가들이지? 전문가들은 경고를 한대. 응? 어떤 걸 경고할까? 뭐가 어떻게 된다고 경고하겠지. 그러니까 내가 계속 강조하지. 니네가 문법 몰라도 뭐 완전한 절 나오겠지. 완전한 절을 이끄는 거 뭐? 어, that, that이 들어가야 되겠지. That 뒤에 뭐 완전, 그지? 이거 접속사 that. 근데 그냥 that이 아니고 접속사 that. 알겠지? 완전한 절. 관계대명사 자리가 아니라는 거. 오케이? 자, 그래서 어쨌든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뭐를? 어, the situation 응? we face. 우리가 직면하는 이런 상황이. 이거 face란 동사 나왔는데 is란 동사가 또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서 끊어야지. 이해됐어? 그래서 우리가 직면하는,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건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직면하는 그 상황이 is not just a simple occasional drought. 그냥 단순하고 일시, 그러니까 이따금씩의 가뭄, 그지? 어쩌다 일어나는 가뭄, occasional, 요거 좀 잘 알아두자. 이런 가뭄이 아니라 not이지, 그지? 이게 아니라 not A, but B. 항상 강조하는 건 뭐? But 뒤에 거다. A severe drought다. 심각한 가뭄이다. 그지? 어떤 가뭄도 that could, 여기 that 생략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겠지. 왜? 주어니까. 주어 역할하니까. 왜? Could persist. 어? 동사 that뜻 나왔잖아. 여기는 관계대명사. 그래서 뭐로 바꿀 수 있어? Which로 바꿀 수 있겠네. 이해됐지? 왜? 앞에 사물이니까. 자, 그래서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던, 그지? 다시 지속될 수 있었던, 어? 그런 심각한 가뭄, 음, 요구이다.
됐어? 자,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하면 우리가 직면하는 상황은 뭐다? 단순하고 이따금씩의 가뭄이 아니라, 그지? 수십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심각한 가뭄이라는 걸 전문가들이 경고하고 있대. 알겠지? 와, 그러면 장난 아니네. 그지? 지금 젊은 세대들, 나이 많은 세대들이야 이제 많이 살았다 고 치면, 그지? 어, 이런 일을 겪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앞으로 많이 살아야 될 젊은 세대들이 좀 걱정이 많이 된다. 그지? 아, 분위기가 너무 숙연했나? 근데 내용이 좀 숙연해. 그지? 알았어? 자, 그래도 분위기 바꿔서 The United Nations, 줄여서 유엔, 알지 너네? 그지? 자, 그래서 유엔은 has predicted. 자, 요 United Nations S 붙었지만 요거 기관 이름이야. 어? 국제기구잖아, 이거. 그러니까 한, 하나의 기관이라고. 그지? 그러니까 has predicted. 자, 현재 이전에 언제 예측한지는 내가 알게 뭐야. 그치? 됐어? 현재 이전에 예측을 언제 했는지, 뭐 몇 월 며칠 했는지, 몇 년도 했는지 내가 알게 뭐야. 현재 이전에만 하면 되지. 그래서 has 피피를 써준 거란다. 그래서 현재 완료, 내가 현재 완료 설명 많이 했어. 현재까지는 끝났다. 끝난 부분만 중요하다. 언젠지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 여기 빗금 사이에 들어가지. 현재 완료. 그래서 유엔은 예측했다. 뭐를 예측했니? 역시 완전한 내용을 예측했겠지. 그래서 완전한 절 이끄는 that 또 썼을 거고. 이천오십 년까지 by 언제 언제까지, by가 뭐라고? 언제까지, 요런 얘기야. 이해됐지? 자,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of, 이거 그냥 숫자는 한글로 읽을게. 그런 게 너네도 공부할 때 그렇게 해봐. 그럼 편할 거야. 칠십오 퍼센트 of the global population. 자, 그래서 전 세계 인구 칠십오 퍼센트의 전 세계 인구. 어, 내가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했지, 근데. 부분 of야. 알겠지? 주어는 요거. 여기에 초점 맞추는 거야. 그런데 뭐 동사가 조동사로 시작하니까 수 따질 필요는 없겠다. 이해됐지? 그래서 얘네들은 could suffer from, from 들어가야 되겠네. 뭐뭐로부터 고통을 겪다. 이런 얘기지. 다시 suffer from이 뭐라고? 뭐뭐로부터. 그지? 조금만 올릴게. 고통을 겪다. 이런 얘기야. 뭐 알 거라고 생각하고 적당히 적었어. 오케이? 겪, 고통을 겪을 수 있다. 이천오십 년까지. 야, 칠십오 퍼센트 전 세계 인구가 고통 겪을 수 있대. 장난 아니지? 와, 절반 이상이야. 그지? 야, 이거 뭐, 그, 뭐야, 그거. 어? 타노스. <laughs> 이거, 어? 이거 클릭 한 번 하면, 어? 막 절반, 세계 인구의 절반 다 죽고 막 이런 거. 그지? 그거보다 더 심하잖아, 이거. 그지? 아, 무서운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그지?
그래서 the effects of drought, 가뭄의 영향으로부터 어, 그 고통받을 수 있대. suffer from. 근데 unless가 또 보이네. 야, 이 문장도 좀 중요하겠다. 여기 좋은 거 많이 나온다. 그지? 이 문장도 중요하겠네. 그래서 unless, if, unless는 뭐에, 어? 뭐랑 똑같아? If not이랑 똑같다고요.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너네 조심해야 될 건 unless가 나왔는데 여기 not이 들어가면 안 돼. 응? 조심해야 돼. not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중대한 조치, significant action이 is taken. 오케이? 취해지지 않으면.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To address climate change. 그래서 기후변화를 처리하기 위해서. 그지? 그래서 기후변화를 또는 해결하기 위해서 어, 중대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면. 자, 여기도 봐봐. 수동태도 쓰였지. 그리고 take 동사 왜 쓰냐면 이 action이란 단어 때문에 쓰는 거야. action. 그래서 기본적으로 take actions 이렇게 많이 써. 그런데 단 하나의 조치만 쓰면 take an action 이렇게 쓸 때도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 take actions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는 그 뭐야, 또 take 그냥 action 요것도 쓴다고. 알겠지? 어쨌든 이게 다 뭐다? 조치를 취하다. 다시 정리할게. take action 조치를 취하다. take actions 똑같아. 그 다음에 take an action 이거는 하나의 조치, 특정한 하나의 조치를 취할 때 an을 붙여서 take an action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래서 요게 동사, 요게 목적어 역할 하겠지? 그런데 지금 수동태잖아. 그러니까 중대한 조치가 취해진다. 이렇게 되는 거야. unless가 붙었지? 그래서 취해지지 않는다면 뭐 하기 위해서? 기후변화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러지 않는다면 가뭄의 영향, 그치? effect는 효과, 영향, 여기서 영향, 으로부터 고통받을 수 있다는 걸, 그지? 예측했다. 알겠지? 현재 이전에 언젠지 몰라도 이렇게 예측을 한 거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정말 수고 많았어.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무리할게. 오케이, further reading 문단 구성 살, 살짝 살펴보고 끝내자. 이천이십이 년 여름 체코 엘, 체크라 그랬지. 체코 엘베강에서 발견된 그 Hunger Stone 요거는 과거에 심각한 severe drought를 어, 레코드 기록하고 있었지. 자, 그래서 기후 변화로 인해 앞으로 수십 년간 for decades 동안 지속적인 가뭄, 아, 이런 게 예상이 된대. 그래서 이천오십 년까지 by 이천오십까지 전 세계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 얘네가 가뭄으로부터 고통받는다. 가뭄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어, 경고하고 있다. 이런 얘기였지. 그래서 결론을 어떻게 내렸어? 기후변화에 대한 액션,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심각한 식량 부족, 그지? Severe, 그지? 어, 식량 부족을 겪고 어, 헝거가 발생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어, 할 수 있지. 알겠지? 자, 그러면 역시 제목 대입학 이런 거는 어, 캡처하거나 정지시켜서 어, 공부하길 바란다. 자, 지금까지 이과, 그지? <laughs> 이과 정말 수고 많았어. 그러면 다른 과 강의에서 보거나 다른 강의에서 보자. 어, 나 문법 강의도 있으니까 그런 거 문법 강의 계속 지금 올리고 있는 중이니까 문법 약한 학생들은 그거 약한 부분 위주로 한번 어, 좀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알겠지? 어, 문법 설명을 누구보다 어, 자세하고 원리에 입각해서 했다고 생각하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해줄 거니? <laughs> 해줘도 좋고 안 해주면 어쩔 수 없고. 자, 그럼 나중에 보자. 자, 그럼 그때까지 bye bye bye.